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현대중공업 제가 주말 중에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자, 제가 현대중공업 영상을 이렇게 항상 올려드리는데, 이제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이 각도 자체가요, 되게 좋게 만들어진 각도거든요, 요게. 근데 각도만 놓고 보면 그래. 각도만 놓고 보면 진짜 잘 만들어진 각도예요. 왜냐면 얘가 애초에 그냥 우상향으로 각, 잡고 가면서 갑작스럽게 갑자기 이런 식의 슈팅이 나왔을 때 매도만 하면은 뭐 얘가 중장기로 뭐 이렇게 뭐 침체기나 내지는 횡보기간 길게 가져가도 부담이 없죠. 왜냐면 내가 매도하는 시점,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내가 현대중공업을 매도해야 되는 시점은 그냥 갑작스럽게 이상 슈팅이 나왔을 때 딱 요것만 보고 있으면 돼요. 근데 개인 투자자님들이 들고 가기에 마음 편한 종목은 또 절대 아니에요. 왜냐? 애초에 각도는 좋은 건 맞아. 그러니까 주봉 같은 걸로 보면은 어우 야 이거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기가 막히는 거야. 아이 매도하고 이십일선 왔을 때 재매수하고 또 볼린저 밴드 상단 때릴 때 매도하고 이십일선 또 매수하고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이건 어디까지나 주봉 봤을 때 얘기고요. 이거는 주봉 봤을 때 얘기야. 그런데 지금 이런 식의 우상향하는 종목들이 일봉으로 보면은 시간적인 요소에서는 상당히 시간을 많이 허비합니다. 상당히 많이 허비해요. 근데 보통 많이 올라가는, 그러니까 상승폭 그 자체가 높게 가는 종목들이 초입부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막 급하게 끌어올려가지고 나중에 막 고점 못 가고 막 이런 현상을 막기 위해서 정말 차근차근 작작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밟고 올라가는 방식을 채용하고 있는 종목들은 좀 시간적인 요소에서 많이 힘들어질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현대중공업의 지금 현재 위치에서는요, 익절이신 분들이 훨씬 많아요. 아, 비교가 안 돼. 왜냐하면 손절 구조일 수가 없는 게, 아니 꼭대기에서 들어왔어도 마이너스 사밖에 안 돼가지고 지금 이거를 손실 구간이라고 할 수 있느냐. 근데 그것도 논해야 됩니다. 왜냐, 지금 여러분들이 뭐 일반적으로 지금 현대중공업 정도 뭐 사이즈가 작은 종목도 아니고 뭐 사십오조 원짜리 회사에 진입을 하셨는데 뭐 손절가 마이너스 삼 막 이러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럼 보통 이제 손절가 자체도 조금 여유롭게 잡아놓고 좀 기간적인 요소에서도 조금 여유롭게 잡고 들어오셨을 거야. 근데 여유롭게 잡고 들어오셨지만 순간적으로 등장하는 매도 타점을 놓쳤을 때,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모양새 만들고 있고, 지금 불과 이제 금요일 장에서 이제 마이너스 이 정도까지 내려왔다가, 에이, 순간적으로 내려왔다가도 다시 이렇게 되돌림 나온 거. 요거는 이제 각을 어떻게 잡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얘가 한번 이렇게 끌어올리려고 각 잡고 있는 거죠. 근데 끌어올리는 애들이 누구냐? 지금 딱 봐도 지금 외국인 기관 얘네들이 지금 움직이고 있잖아요. 계속 지금 아래쪽에서 지금 물량 받으면서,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눌릴 때 뭐 아래쪽이랄 것도 없어요. 막 이런 자리가 아니라 위쪽에서도 그나마 아래쪽으로 조금 왔을 때, 그러니까 아래꼬리 라인에서는 얘네가 좀 이렇게 진입하는 모습들을 보이면서 결과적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여기서 강제로, 여기는요 강제 익절 자리예요.
강제, 보통 일반적으로 종목들이 가는 길에 강제 손절 자리가 있고 강제 익절 자리가 있는데 여기는 강제 익절 자리예요. 왜냐, 진짜 순간적으로 뭐 눌렸을 때 들어오신 분들도 있을 거고, 뭐 요런 자리, 이제 요런 자리 타점 잡고 들어오신 분들이 올라가다가 내려오다 올라가다 내려오다 하면은 아, 얘가 시간적인 요소가 좀 길구나. 그리고 위쪽에 멈춰 있어. 근데 보면 어때요? 이제 볼린저 밴드 넘어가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붙었죠. 예, 붙었잖아. 원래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안 붙어요. 많이 안 붙다가 다시 눌리는데 이번엔 거래량이 붙었거든. 근데 딱 요거 체크 안 돼버리면 그 다음 상황이 뭐냐면 어 이거 볼린저 밴드 넘어가려다가 못 넘어가면 시간 끌다가 골파기 들어가더라. 요게 성립이 됩니다. 그럼 이제 아래쪽에서 들어오신 분들 기준으로는 어 왜냐면 이 패턴을 몇 번 눈으로 봤잖아. 그러니까 못 본 게 아니라 눈으로 계속 보면서 내가 체험을 하면서 왔기 때문에 어 얘가 눌렸을 때 다시 들어와야겠다. 그럼 이 정도 라인에서는 내가 정리해야겠다 하면서 정리 물량이 계속 떨어지게 됩니다. 다행히 요거는 뭐 많은 분들이 우려하는 뭐 그런 개인 투자자나 손절했다 막 이런 구조는 아니고 익절 구조로 나가셨을 분들이 훨씬 더 많지만 일단 강제로 익절을 시키면서 물량을 또 잠갔다라는 거는 이번에는 여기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고 올라가는 상승폭이 한번 등장을 할 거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요런 식의 상승이죠. 볼린저 밴드 뚫고 넘어가서 쭉 끌어올려버리는, 위쪽으로 한번 쭉 들어 올려주는 요 구간이 요 앞쪽에서 형성이 될 거고, 요 앞쪽에서 그 구간이 형성됐다라는 거는 또 침체기 한번 들어왔다가, 근데 사실 뭐 지금 현대중공업 뭐 침체기 들어왔다 해도 뭐 일 년, 이 년짜리 침체기 들어올 자리는 아니고요. 여기서 거래량이 이제 얼마나 동반되었는지는 체크를 해봐야겠지만 아직은 올해 하반기 자체를 조방원이 주도를 하는 구조에서 지금 조선이 여기서 슈팅 한번 나왔다고 해가지고 막 장기적으로 깔아 뭉개지는 뭐 이런 구조를 만들어낸다기보다는 이제 순간적인 이제 눌림목 정도에서 약간 횡보하다가 또다시 들어올리는 이런 구조를 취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고, 저는 이제 영상에서 제가 설명을 드릴 때는 항상 이제 일단 요 자리를 일단 타점으로 보고는 있어요. 중장기로 끌고 가는 거, 아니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진짜 좋은 방식인데 어 일단 기간적인 시간적인 요소에서 어쨌든 간에 이게 자금 손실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시간 손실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자금 손실은 안 일어났어. 지금 뭐 다 수익, 거의 제 영상 보시는 분들 뭐 대부분이 수익 구조니까 자금 손실은 안 일어나요. 근데 시간 손실적인 부분에서 최대한 유리한 고지를 취하려면 단기적으로 형성해주는 자리에서, 그러니까 슈팅이 한번 나왔을 때는 일단 매도 타점 한번 잡았다가 또 이런 식의 또 골파기 또 한다고 지금 계속 이 방식을 채용하고 있잖아요. 정말 높은 고점, 그러니까 말 그대로 현대중공업도 언젠가는 끝까지 갔다가 또 이렇게 또 장기 침체 와요. 뭐 조방원이라고 뭐 영원히 뭐 십 년, 이십 년 가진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장기적인 침체 구간 들어올 때는 당연히 요 자리에서는 또 거래량이나 이런 부분에서 완전히 차이점을 보일 거다. 하지만 지금은 이쪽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 이거 매도 타점 한번 잡아놓고 또 다시 재매수 타점을 노리는 약간 이런 전략을 세워야 요 구간에 대한 시간 손실이 없는 거예요.
자금 손실은 안 일어난다. 단 시간 손실은 일어날 수 있다. 게다가 올해 하반기 때 이제 금리 인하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바이오나 이런 종목도 치고 올라갈 거고, 크게 나눠놨을 때 코스피는 반도체 그리고 조방원, 자 코스피는, 그리고 코스닥은 이차전지, 바이오 이렇게 좀 순차적으로 올라가면서 이제 지수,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금 현재 지수가 박스에 갇혀 있잖아요. 그 박스권을 탈출하는 분위기를 구십, 십일 정도에 만들어낼 때 시간적인 요소에선 손해볼 필요가 없는 거죠. 손해볼 필요가 없는 거야. 왜냐, 지금 조방원이 전반적으로 지들만 간다라는 구조를 만들어내기에는 어, 뭐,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조방원이 잘 올라온 건 맞아. 하지만 개인 투자인들이 힘들어했던 구간이 있었어. 지금이야 익절유도 구간이지만 좀 있으면 이제 손절유도 구간이 옵니다. 슈팅 나오고 나서 이렇게 만들어. 자, 요런 구간은 누가 봐도 손절유도 구간이죠. 이런 건 손절유도 구간이잖아. 익절 구간이 아니라. 근데 여기는 또 익절 유도 구간이죠. 왜냐, 앞쪽에서 돌파기까지 성공적으로 해놓은 상태에서 거래량 동반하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에다 붙여버렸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슈팅 한번 나왔을 때 매도 타점 한번 설정해놓고 다시 시간적인 요소를 내가 최대한 유리하게 돌리는 거죠. 뭐 종목 간의 이동이라든지 아니면 뭐 여러분들께서 뭐 기존에 생각해 놓으셨던 섹터나 테마군 쪽으로 이동했다가 다시 눌렸을 때 다시 재진입하면 지금 시간 손실 없이 갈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왜냐면 지금 증시 자체가, 코스피 자체가요, 이게 막 주구장창 깔아 뭉개지는 시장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작년 이 막 막 요럴 때 같은 이런 분위기가 아니잖아. 지금 이런 분위기면은 그냥 사실 그냥 대부분 종목을 그냥 관망 쳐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지금 그게 아니라 주가가 치고 올라갔다가 박스를 만들고 있죠. 치고 올라갔다 박스 만들었으면 뒤쪽에서 한 방을 더 들어 올릴 때, 이때 조방원하고 바, 이제 막 반도체 뭐 이차전지 바이오 막 번갈아 가면서 막 슈팅 나오는 구간이죠. 이때 슈팅이 한번 크게 나왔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 다음에 당연히 손절 유도, 단기적으로 진입한 분들, 고점 진입하신 분들 거 손절 물량 받아내는 구조를 가져갈 거라고. 근데 그 구조를 현대중공업이 짧게 가져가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시간적인 요건을 우리가 챙겨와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형성해주는 단기적인 고점 타점에서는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된다. 뭐 월봉으로 보면 뭐 문제가 없죠. 월봉으로 보면은 도대체 어느 부분에서 현대중공업을 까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깔 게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예, 기간적으로 보면 어때요? 두 달 가까이죠. 그리고 순간적인 아래꼬리 세게 달죠. 이런 부분들이 월봉으로 보다 주봉으로 보나 오 진짜 힘 좋은데 이렇게 느껴지지만 막상 일봉으로 보면은 위기의 연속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위기를 피하려면 그냥 단기적으로 슈팅 나왔을 때 내가 익절을 해버리면서 다시 아랫 구조를 기다리는 구간을 가져가야 시간적인 요소에서 상당한 우위를 취, 취할 수 있다. 그래서 저도 전략방에서 지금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에 매수청가가 나간 상황이죠. 지금 매수처 나간 이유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현대중공업을 무조건 단기에 끝내겠다라는 마인드는 아닙니다.
중장기로 계속 꾸준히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반복해가면서 결과적으로 현대중공업이 갈 수 있는 높이까지 도달했을 때 최대한 시간적인 요건을 아끼면서 가겠다라. 딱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시간적인 요소에서는 항상 개인 투자자들이 힘들어하다가 내가 매도했는데 올라가 버리는 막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이유가 시간적인 손실을 줌으로써, 그러니까 자금 손실을 줄 순 없잖아요. 이미 한참 올라왔는데 여기서 뭐 골파기만 이만큼 할 거 아닌 이상. 그러니까 자금 손실은 못 줘. 모멘텀 좋으니까 자금 손실은 못 줘. 그러면 시간 손실로 여러분들께 계속 부담감을 주는 거다. 시총이 큰 종목이기 때문에 제 안에 있는 애들이 이거 해먹으려고 하면은 진짜 조 단위로 해먹을 수 있겠죠. 조 단위로 해먹어야 되는데 개인 투자자들이 다들 물량 지키고 있으면 지들이 해먹기 좋아요? 나빠요? 어, 기관하고 외국인 입장에서도 지들만 해먹기 나쁘잖아. 그러니까 자금 손실을 못 주니까 시간 손실을 주는 종목이다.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에 약해지시면 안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물론 이제 뭐 나는 뭐 이런 데 들어와서 그냥 안정적으로 갈 수 있어 하시면 상관이 없는데, 그래도 나는 최대한 시간 손실을 줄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전략방에 입장하시면 제가 전략방에서 현대중공업에도 브리핑 해드리면서 제가 적정 매수 타점이 나간 종목인 만큼 단기적으로 슈팅 나왔을 때 이제 다, 바로 적정 매도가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 예정입니다. 당연히 그 이후에는 적정 매수가가 안내가 나가겠죠. 저는 올해 하반기 때 현대중공업 매수 매도 타점이 최소한 두 번 정도는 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시간적인 손실 요소를 최소화하면서 현대중공업에서 수익을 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송기훈 대표 따라가겠다. 그 조방원에서 제가 원전 쪽 영상들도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는 만큼 이 원전 쪽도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매수와 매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송기훈 대표 추천 매수가 매도가 따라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상세한 가입 방식 제가 문자로 안내 도움 드릴 거고요. 운영하고 있는 전략방은 지금 요 전략방밖에 없습니다. 이쪽으로 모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쪽에서 적정 매수가 매도가 안내해드리면서 실시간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브리핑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나 그냥 송기훈 대표 따라가서 시간적인 요건에서 남들보다 훨씬 더 유리하게 운용하겠다. 네, 제가 눈에 말씀드리지만 자금적인 손실을 만들어내는 종목이 아니라 시간적인 손실을 만들어내는 종목이야. 예, 자금은 손실이 안 나. 시간만 손실이 나. 근데 이 시간이라는 부분이 시장이 그냥 꾸준히 내려가는 시장이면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시장이 지금 올라가려고 하고 위쪽에서 박스권 만들고 금리 인하면서 돌파하려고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시간적인 요건이 결과적으로 자금적인 요건이 돼요. 시간이 돈이 되는 시장이라고. 그럼 시간을 최대한 유리하게 사용하셔야겠죠. 나는 현대중공업에서 가장 유리하게 시간 배정하겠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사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두 현대중공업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